지역 주민들은 길을 거닐며 눈에 보이는 현재 상황에 대해 불안해하고 행여 언제 올지 모를 집중호우에 더 큰 피해가로 이어지지 않을까 노심초사하고 있습니다. 현장을 다녀온 청주시 관계자는 구조적인 문제가 없는 C등급이라고 하지만 주민들이 바라보는 시각적인 불안감 문제는 2등급 이상일 것입니다. 재난안전법은 재난을 예방하고 재난이 발생할 경우 그 피해를 최소화하는 것이 지자체의 기본적 의무이며 국민의 생명 및 신체의 안전과 재산보호에 관련된 행위를 할 때에는 안전을 최우선적으로 고려함으로써 모든 국민이 안전한 사회에서 생활할 수 있도록 힘을 함을 기본 이념으로 삼고 있습니다. 앞서 말씀드린 튀르키예 에르진이라는 도시가 있습니다. 이번 대지진에도 이곳은 유일하게 단 한 명의 사상자도 발생 없었으며 붕괴된 건물도 없었습니다. 이는 불법 건축물을 허용하지 않고 내진 설계를 한 규정 덕이었습니다. 결국 재난 발생 전 이를 대비했기 때문입니다. 재난은 천재가 아닌 인재입니다.